오.
지금 우리 발표가 살았다 친구.
아.
내가 잡고 갈게.
아, 왜 들고 가려고?
아, 이제 어.
호랑이 넣어줘야지. 돌려 맞나?
돌려 맞아. 귀엽지요?
야, 좋네. 이 동네 좋네.
이 동네 살아있어.
됐다.
어? 안녕. 또랑이 없어가지고. 자, 들어가. 자, 가. 풍뎅이를 발견했습니다. 이거는 반짝이지 않은 풍뎅이, 그냥 갈색 풍뎅이네요. 생긴 건 비슷한데 이거는 색깔이 그냥 갈색. 넌 날 수 있니? 넌 이름이 뭐니? 조금만 이따 풀어줄게. 귀엽게 생겼다 너. 혼자 왔니? 친구들 어디 있어? 풍뎅이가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. 갈색 풍뎅이가 검은색 풍뎅이를 데리고 왔습니다. 야, 너희들 죽은 척 하는 거야? 그래, 죽은 거 아니지? 근데 왜 이게 암수인가? 이렇게 색깔 다르지? 한 놈은 갈색, 한 놈은 검정색. 둘이 친구 사이니? 아니면 부부 사이니? 고헌산 풍뎅이입니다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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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이놈은 특유의 소리가. 괜찮아, 풀어줄게. 가만히 있어봐. 죽은 척 하지 말고. 풀어줄게. 죽은 척 하지 마. 아, 이거 죽은 척 하나 또 봐라. 살아있는 거 안다. 니 죽은 척 하지 마라. 야, 이거 그래. 등산로에 있으면 밟히니까 내가 옆에다 풀어줄게. 잠시만. 아야야야야야. 자자자. 고헌산 다람쥐. 내 목소리 들려? 너 뭐 먹어? 우리 같이 등산하자. 나랑 같이 등산할래? 고헌산 꼭대기까지. 나 혼자 너무 외로워, 심심해, 무서워. 나랑 같이 가주면 도토리 5개 줄게. 나랑 같이 등산 갈래?
뒷다리가 나오려고 하는 올챙이가 있고요. 저 뒤에는 뒷다리 앞다리 다 나온 친구가 있고요.
옆에 있네. 앞다리 뒷다리 다 나온 올챙이는 이 친구입니다. 올챙이 올챙이 사이에 저희는 다리가 다 있는 저 친구는 도롱뇽, 도롱뇽. 저 아가미처럼 생긴 있는 친구는 도롱뇽. 도롱뇽과 올챙이, 다리 나온 올챙이, 다리 나온 도롱뇽 조금 다릅니다. 다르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물방개. <laughs> 물방개가 움직이고 있네요. 물방개. 도롱뇽과 올챙이 무리입니다.